오늘 아침 충격적인 가격을 발견했습니다. 십육 인치 대화면인데 무게는 고작 일 점 삼 킬로그램, 하루 종일 콘센트 찾을 필요 없는 이십삼 시간 배터리 지속력에 삼백십구만 원짜리 LG 그램 Pro AI 십육 지금 팔십구만 오천 원이나 할인되고 있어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형 최신 모델에 루나레이크 Ultra 세븐 프로세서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SSD 풀옵션 탑재했는데 이런 가격이면 진짜 득템이죠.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삼백십구만 원, 즉시 할인 팔십구만 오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이백이십구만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백십구만 원짜리를 이백이십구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팔십구만 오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팔십구만 원이면 중급형 랩탑 하나를 통째로 살 수 있는 금액인데 이걸 그냥 할인해주네요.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십구만 천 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에이아이의 힘으로 업무와 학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타임 트래블 기능으로 실수로 지운 데이터도 에이아이가 기억해서 복구해주고 AI 검색으로 파일 속 텍스트까지 찾아주니 랩탑을 넘어 개인 비서를 얻는 셈이죠. 십육 인치 대화면에 일 점 삼 킬로그램 초경량이야. 들고 다니기 부담 없고 배터리도 이십삼 시간 넘게 지속되니 하루 종일 콘센트 찾을 필요 없어요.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클릭해서 주문부터 하는 중에.